혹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누군가 좀 명확한 지도나 안내서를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아, 정말 많죠.
당장 내일 아니 뭐 한 시간 뒤에 뭘 해야 할지 막막할 때 정말 믿을 만한 내비게이션 하나 있었으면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네.
오늘은 바로 그 안내와 관련된 영적 분별력이라는 개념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해요.
아, 주제가 아주 흥미롭네요.
저희가 오늘 함께 살펴볼 자료는 김계현 목사님이 쓰신 글인데요. 이 글이 어, 굉장히 흥미로운 게 영적 분별력이라는 좀 막연하게 들릴 수 있는 개념이 있잖아요.
네, 좀 추상적이죠.
이걸 아주 구체적인 세 가지 도구로 딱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아, 세 가지로요?
네, 바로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관점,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이걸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일단 이 세 가지 개념부터 한번 풀어보죠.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뭐랄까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핵심 단어부터 익히는 것처럼요.
네네, 그게 중요하죠.
이 세 가지 용어를 명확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이 글의 저자도 영적 분별력이라는 게 그냥 뭐 신비로운 감각 같은 게 아니라고 딱 선을 긋고 시작해요.
아, 그런 게 아니다.
네, 이 세 가지를 제대로 볼 수 있는 능력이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첫째는 하나님의 기준인데요.
기준이요?
이건 마치 국가의 헌법처럼 절대 변하지 않는 원칙이에요. 성경에 명확하게 기록된 하나님의 뭐랄까 법규집 같은 거죠.
아, 법규집. 비유가 아주 명확하네요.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관점이에요. 법규집에 모든 상황이 다 나와 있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 어떤 직업을 가져라 이런 건 없으니까요.
맞아요. 에스엔에스를 하루에 몇 시간 해라 이런 것도 없고요. 이 관점이라는 건 바로 그런 법규집에 없는 일상 영역에서 그 법을 만드신 분의 의도, 즉 법의 정신을 파악하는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법의 조항 자체를 아는 거랑 그 법이 왜 만들어졌는지 그 정신을 이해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마지막은 하나님의 인도예요. 이건 실시간으로 주어지는 turn by turn 내비게이션과 같아요.
아, 내비게이션.
네, 지금 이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해야 할지 우회전을 해야 할지 바로 다음 한 걸음을 알려주는 총명함이죠. 자료에서는 다윗 왕이 전투를 앞두고 지금 올라갈까요 말까요 하고 아주 구체적으로 물었던 걸 좋은 예로 들고 있어요.
와, 정리해보니까 이게 단순히 하나의 능력이 아니네요. 변하지 않는 큰 지도, 즉 기준을 가지고 그 지도를 만든 사람의 의도인 관점을 이해하고 마지막으로 지금 내 위치에서 가장 좋은 경로, 인도를 실시간으로 안내받는 것.
네. 맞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진짜 분별력이 생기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저자는 많은 신앙인들이 이 개념 자체를 잘 모르는 것 같다고 지적하더라고요.
네, 그 부분이 좀 안타까운 지점이죠.
그럼 가장 근본이 되는 하나님의 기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저자가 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든 예시들이 정말 강력하고 어쩌면 좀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바로 구원의 예를 들죠.
네.
성경이 제시하는 구원의 기준은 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나 삼 장 십육 절에 따라서 명확하다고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이 하신 일을 믿는 것, 바로 그거죠.
네, 그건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저자는 바로 여기서 핵심을 짚어요. 이 기준에 맞지 않는 아무리 경건해 보이고 훌륭해 보이는 노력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기준에 맞지 않는 노력이요?
네, 예를 들어서 전 재산을 헌금하거나 매일 밤 교회에서 눈물로 기도하거나 새벽 기도나 십일조 같은 종교적 의무를 평생 완벽하게 지키는 행위들 말이죠.
와.
이런 행위들이 그 자체로 나쁜 건 아니지만 예수를 영접한다는 이 핵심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구원이라는 목표에는 이룰 수 없다는 겁니다.
아, 저자는 이걸 불편한 진실이라고까지 표현해요.
그 부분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우리의 노력이 하나님의 기준과 일치하는지를 먼저 점검해야 한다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사람들이 구원의 기준은 비교적 잘 알면서도 다른 신앙생활의 영역, 예를 들어 기도나 사역 같은 데서는 이 기준을 잘 적용하지 못한다고 지적하죠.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해요. 기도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많은 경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독백이 될 때가 많다고 지적해요.
독백이요?
네, 내가 원하는 것, 필요한 것들을 쭉 나열하는 요구사항 목록처럼요. 자기 할 말만 하고 상대방 이야기는 전혀 듣지 않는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순 없잖아요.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저도 가끔 기도를 끝내고 나면 어? 제가 하고 싶은 말만 잔뜩 쏟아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시간은 갖지 않았다는 걸 깨달을 때가 있거든요.
다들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글에서는 예수님이 제시한 기도의 기준 두 가지를 소개해요.
네, 그게 뭐죠?
첫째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나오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이게 단순히 기도 순서를 바꾸라는 말이 아니라 삶의 최우선순위를 하나님의 통치와 계획에 두는 태도의 문제라고 설명해요.
태도의 문제군요.
그렇죠. 그리고 둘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건데 이것도 무슨 주문처럼 기도 끝에 붙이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냥 관용구가 아니다.
네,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서 그분의 명예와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게 진짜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 기준이라는 렌즈로 보니까 사역, 그러니까 교회에서의 봉사나 여러 활동들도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어, 어떻게 다르던가요?
특히 한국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사역하다가 기쁨을 잃고 지쳐버리는 현상, 즉 번아웃의 원인이 이 기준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일 수 있다는 진단이 아주 날카로웠어요.
맞습니다. 흔히들 사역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가 세운 계획과 목표를 열심히 이루는 것, 이렇게 생각하기 쉽거든요.
네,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 기준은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여기서 요한복음 오 장에 나오는 그 안식일 논쟁 이야기가 나오죠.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네, 예수님이 안식일에 서른여덟 명 된 병자를 고치시니까 바리새인들이 막 분노하잖아요.
네.
그들이 화난 이유는 예수님이 십계명 같은 성경의 기준을 어겨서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만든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세부 규정, 즉 전통을 어겼기 때문이죠.
아, 자기들이 만든 규칙.
그렇죠. 여기서 저자가 강조하는 건 성경이라는 진짜 기준이 인간이 만든 전통보다 항상 우선한다는 점이에요.
아, 그 부분을 보면서 저도 좀 궁금해졌어요. 바리새인들의 전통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율법을 더 잘 지키려는 좋은 의도에서 시작된 거 아닐까요?
맞아요. 그랬을 겁니다.
어디서부터가 도움이 되는 규칙이고 어디서부터가 진짜 기준을 가리는 걸림돌이 되는 건지 그 선을 긋기가 참 애매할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저자는 그 답을 예수님의 말씀에서 찾아요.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 원칙을 이렇게 설명하시거든요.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아들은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보고 아버지가 이미 하고 계신 그 일을 행한다.
아,
바로 이거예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위해 새로운 규칙을 계속 만들어냈지만 예수님의 기준은 하나님이 이미 시작하신 일에 동참하는 거였어요.
잠깐만요. 그건 정말 관점의 대전환인데요.
그렇죠.
내가 하나님을 위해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현장을 발견하고 거기에 슬쩍 합류하는 거라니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사역에 대한 부담감이 확 줄어들 것 같아요. 번아웃이 올 이유도 없겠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바로 저자가 말하는 사역의 기준이에요. 압박감이 성과에서 관찰로 옮겨가는 거죠.
와,
중요한 능력을 무슨 프로젝트 관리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어디서 일하고 계신지를 알아보는 영적 안목이 되는 거고요.
와, 기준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이렇게 많은 게 달라지는군요. 자, 그럼 우리의 지도에서 변치 않는 대륙과 바다 같은 기준을 살펴봤으니 이제 매일 변하는 날씨에 대처하는 법, 즉 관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성경에 명확한 규칙이 없는 회색지대에서는 이게 정말 주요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하나님의 관점은 성경에 직접 언급되지 않은 현대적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는 열쇠죠.
네.
이 글에서는 흡연을 예로 들어요.
성경에 담배를 피우지 말라는 구절은 없지만 내 몸을 성전처럼 아끼고 거룩하게 관리하라는 더 큰 관점의 말씀들은 있거든요.
아, 그렇죠.
흡연이 몸에 해롭다는 과학적 사실에 이 관점을 적용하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충분히 알 수 있다는 논리죠.
그 예시는 이해가 쉬운데요. 혹시 좀 더 복잡한 현대적인 문제에도 이 관점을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뭐 제 커리어 문제나 어떤 회사로 이직해야 할지 같은 고민이요? 성경에 A 회사로 가라고 나올 리는 없잖아요.
그럼요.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예를 들어 커리어 선택의 문제라면 성경의 기준은 없을지라도 관점은 분명히 존재해요.
관점이요?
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관점, 청지기로서 내게 주어진 재능을 잘 사용하라는 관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관점 같은 것들이죠.
아,
이 관점들을 가지고 A 회사와 B 회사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어떤 회사가 내가 가진 재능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곳인가? 어느 곳에서의 일이 더 정직하고 공동체에 기여하는가? 단순히 연봉이나 직급 같은 조건만 보는 게 아니라요.
와.
이런 하나님의 관점을 통해 선택지를 들여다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하나님 정답을 알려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관점으로 볼 때 어떤 선택이 더 그분의 뜻에 가까울까요? 라고 질문을 바꾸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저자는 모세가 하나님께 그분의 길, 그러니까 그분의 행위뿐만 아니라 그분의 의도와 마음을 알고 싶어 했던 것을 같은 맥락으로 설명해요.
아, 그분의 마음이요?
네. 모든 규칙을 아는 걸 넘어서 그 규칙을 만드신 분의 마음, 즉 의중을 파악하려는 시도였던 거죠. 그게 바로 관점을 갖는 거예요.
좋습니다. 기준이라는 지도와 관점이라는 나침반까지 갖췄네요. 하지만 때로는 정말 바로 앞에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알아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마지막 요소인 하나님의 인도, 즉 실시간 내비게이션에 대한 이야기도 흥미로웠어요.
네. 여기서 저자가 지적하는 아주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뭔가요?
하나님은 종종 같은 방법을 반복해서 사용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아, 진짜요? 왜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방법 그 자체를 무슨 공식처럼 의지하게 되는 걸 원치 않으시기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아, 그거 정말 공감 가네요. 어떤 방식으로 기도해서 응답을 한번 받으면 다음에도 똑같은 방식으로만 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무슨 성공 공식처럼요.
그렇죠. 성경의 예를 보면 홍해를 건널 때는 모세가 지팡이를 드는 방법이었지만 요단강을 건널 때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물에 발을 딛는 완전히 다른 방법이었어요.
아, 방법이 달랐군요.
네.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중요했던 거죠.
마치 어떤 밴드가 히트곡을 하나 내고 나서 다음 앨범에서 그 히트곡이랑 똑같은 노래를 만들려고 애쓰는 것과 비슷하네요.
아, 비유가 아주 딱 맞는데요. <laughs>
하지만 이미 마법은 사라진 뒤죠. 매 순간 새로운 영감을 찾아야 하는 것처럼요.
맞아요. 이 글에서는 여호수아의 예를 들어요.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인도를 따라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죠.
네.
그런데 바로 다음 아이성 전투에서는 너무 쉬워 보이니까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이전의 성공 경험에만 의지했다가 처참하게 실패하거든요.
어...
반면에 다윗은 끊임없이 지금 올라갈까요? 저들을 제 손에 넘기시겠습니까? 하고 다음 한 걸음을 계속 물었던 인물로 대조적으로 보여주죠.
결국 과거의 성공 공식이 미래의 성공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매 순간 지금 주시는 인도를 구해야 한다는 거군요. 그게 바로 실시간 내비게이션이라는 의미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 볼까요? 우리는 영적 분별력이라는 것을 기준, 관점, 인도라는 세 가지의 아주 유용한 틀로 나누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네, 이 글의 핵심은 결국 영적 분별력이라는 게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거나 훈련해서 얻는 어떤 신비한 초능력이 아니라는 점인 것 같아요.
아, 초능력이 아니다.
네, 저자는 이걸 준비된 마음에 부어지는 선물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준비된 마음에 부어지는 선물이요.
그리고 그 마음을 준비하는 과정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눈 것처럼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변치 않는 기준을 배우고 그분의 마음인 관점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또 매순간 겸손하게 그분의 인도를 구하는 훈련이라는 거죠.
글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런 마음을 준비하기 위한 구체적인 훈련 교재로 요한복음 오 장에서 십 장까지를 읽어보라고 제안하면서 다음 논의를 예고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오늘 나눈 이야기 중에 제게 가장 큰 울림을 주었던 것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과 하나님이 이미 하고 계신 일에 동참하는 것의 차이였어요. 오늘 여러분의 일터나 가정 혹은 관계 속에서 이 관점을 한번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질문 대신에요.
네.
지금 하나님은 내 주변 어디에서 일하고 계실까? 그리고 나는 어떻게 그 일에 동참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바꿔보는 거죠. 아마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네요.